꽃비연 씨가 에, 그 본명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뭐 유튜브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이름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본명은 제가 잘 모르고 있고요. 꽃비연이라는 이름으로 예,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만 육천 명의 에, 이 구독자를 보유한 공인입니다. 공인. 네, 완전히 공인이죠. 네, 그래서 이 꽃비연 씨가 에, 오늘 뭐 제가 방송한 거 에, 여기에 대해서 반박하려고 했는지 저한테 계속 에, 이 밤에 문자를 보내고 있는데, 에, 일단은 제가 좀 반박을 하겠습니다. 뭐 십이월 삼십일일 에, 제가 어, 꽃비연하고 나눴던 에, 대화 내용이 있습니다. 에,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나는 녹취하지 않으니 에, 편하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근데 그 내용을 제가 지금 두 번을 들었어요. 두 번을. 두 번을 들었는데 그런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예전에, 예전에 내가 아마 작년, 작년 아마 작년일까요? 그작, 재작년일까요? 네, 하여튼 뭐 굉장히 오래된 이 옛날 얘기인데, 그때 제가 이 꽃비연 씨한테 어, 그때 그 방송국, 예, 방송, 에, 그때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였나, 에, 또는 궁금한 이야기 Y였는지, 에, 그 이제 취재 때문에 에, 대화하면서 나는 에, 꽃비연 씨 이거 녹음 안 하니까 편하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그 피해, 어떤 피해를 입었는지 이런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얘기예요, 그때 얘기. 근데 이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 녹취에는 그런 내용이 전혀 없어요. 예, 그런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십이월 삼십일일 예, 이 녹취록을 보내주면서 여기에서 뭐 내가 어, 뭐 편하게 말씀하세요. 네, 나 녹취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녹취했다. 뭐 거짓말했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뭐 불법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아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예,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내일 제가 자세히 또 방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공익적인 내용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공익이죠. 네, 지금 허경영에게 삼천억을 제시했던 그 일조 땅 사기 의혹 사건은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오죽하면은 뉴시스 기사에도 나왔고, 그리고 그 사건이 이제 에, 기사에도 나온 거죠. 뭐 허경영 고소 내용이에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가로세로 연구소라는 대형 채널에서도 에, 허경영이 직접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공익적인 사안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경찰에서도 수사 착수한 거예요. 사적인 대화가 아니에요, 이 내용은. 그리고 여기서 중점적인 내용은 어, 꽃비연 씨가 나하고의 인터뷰에서 분명히 삼백억을 김태원이 요구했다라는 걸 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김태원하고의 대화 내용에서는 말을 흐려버리거든요. 그리고 그러면서 뭐 나는 또 그렇게 말한 적이 없다, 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것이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이다. 분명히 했다, 삼백억을 들었다라고 어? 지금 많은 국민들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경찰에도 제출이 되는 상황인데, 어 나는 뭐 그 내가 무슨 뭐 뭐 뭐 잘못 들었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말을 흐리고, 그 다음에는 아 내가 뭐 그렇게 뭐 말한 적은 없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이것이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이 되는 거죠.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꽃비연 씨가 완전히 이거 누구를 닮아가는 것 같아요. 누구를. 난 깜짝 놀랐습니다, 그거 보고. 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지금 녹취 안 하니까 편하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고 녹취했다 그러면 내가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근데 그 내용을 내가 두 번을 들었어, 두 번. 어, 내가 혹시 어 이게 그 응? 내가 그런 얘기를 했나? 나는 그렇게 한 음, 기억이 없는데. 그러면서 두 번을 들었는데 없어요, 그런 내용이. 그러면 이게 지금 꽃비연 씨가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본인이 지금 이상한 상상 속에 빠져 있는 것인지, 정말 기가 막힌 예, 그러한 상황입니다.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지금. 네, 그래서 제가 내일 다시 한번 이거 자세하게 방송을 할게요. 그리고 나서는 에, 뭐 도리어 누가 뭐 명예훼손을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팩트만 체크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또 오원복 아, 이 상임 대표에 대해서 어, 뭐 사이비를 뭐 예방 안 하고 뭐 이거에 대해서 동의하느냐 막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나는 내가 얘기하는 것은 종교 범죄를 얘기하라는 거예요. 종교 범죄. 응? 그래서 어떤 뭐 불교인들은 예수가 어, 처녀 몸에서 나왔다라는 걸 믿냐 막 그래요, 나한테. 그러면 나는 아, 그거는 그 사람들의 신앙의 영역이니까. 응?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나무에다 대고 기도를 해. 근데 그 나무에다가 기도하지 말라고 나무 잘라버리면 되겠습니까? 그 사람들의 신앙의 영역이에요. 신앙의 영역. 근데 종교 범죄가 일어났다 그러면은 그거는 비판을 해야죠. 그리고 또 저희 어머니가 항상 뭐 조상님 얘기를 해요. 조상님이 도와줬다. 그렇다고 내가 우리 어머니한테 어? 조상 얘기 꺼내지 말라고 합니까? 그분의 신앙의 영역이에요, 그거는. 저도 그래요. 저도 아, 나를 너무 사랑해 주셨던 우리 할머니, 할머니가 밤에 꿈에 나타나면은 다음날 정말 저한테는 좋은 일도 일어나고, 그리고 또 내가 위험에 빠져 있을 때는 할머니가 꿈에 나타나 가지고 나를 이렇게 안아주는 그런 꿈을 꿉니다. 아, 그걸 가지고, 그건 자기의 신앙이잖아. 그거는 그건 자기의 어떻게 보면은 어, 그냥 아, 할머니가 나를 어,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구나, 나를 걱정하시는구나, 이런 생각. 이거는 그냥 하나의 우리 민족의 정서에 흐르는 그러한 신앙의 세계, 신앙의 세계, 신앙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떨 때는 기도를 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합니다. 돌아가신 할아버지 할머니 생각이 나는 거죠. 그거 그랬다고 나한테 사이비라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예, 꽃비연 씨는 종교 범죄를 얘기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예, 그냥 이러쿵저러쿵 그 남의 뭐 석가모니를, 나는 불교도 안 믿기 때문에 불교인들이 그 뭐 어? 그 부처상에 대고 기도하고 이런 것들도 나는 에, 그거 좀 약간 저는 거부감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신앙인데 그거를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에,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는 있다. 근데 종교 범죄의 자유는 없다. 이것이 제 지론이죠. 그래서 에, 저에 대해서 지금 에, 이 꽃비연 씨가 이 지금 두 시, 에, 새벽 두 시가 넘은 이 시간에 개인 에, 톡을 주는데 아주 내가 기가 막혔어요. 내가 진짜 십이월 삼십일일 날 내가 아, 뭐 얘기, 나는 이거 녹취 안 하니까 편하게 말씀하세요. 내가 진짜 이렇게 했나? 어, 내가 지금 뭔가 이 인지혼란이 오는 거야. 인지혼란, 인지 왜곡이 와버리는 거야. 예? 기억에 대한 왜곡. 이거는 굉장히 어? 대단한 그 가스라이팅 기술이거든요. 그 가스라이팅 할 때 보면은 먼저는 인지를 왜곡시켜 버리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어, 내가 정말 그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이 꽃비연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요거 책임 있는 내가 사과를 요청하겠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